보리방편문. 심은 허공과 등할새 편운척영이 무한광대무변한 허공적심계를 관하면서 청정법신 인달하야 비로자나불을 염하고, 차 허공적심계에 초1월의 금색 광명을 대한 무구의 정수가 충만한 해상적성해를 관하면서 원만보신인달하야 노사나불을 염하고, 내로 염기염멸의 무색중생과 외로 일월성수산하 대지삼라만상의 무정중생과 인축내지 준동함령의 유정중생과의 일체중생을 성해무풍 금파자용인 해중구로 관하면서 천백억 화신인달하야 석가모니불을 염하고, 다시 피무량무변의 청공심계와 정만성해와 구상중생을 공성상 일여의 일합상으로 통관하면서 삼신일불인달하야 아화미보타법 불을 상념하고 내외생멸상인 무수중생의 무상제행을 심수만경전인달하야 미타의 일대행상으로 사유관찰할지니라. 아미타불. 마음은 허공과 같을새 한 조각 구름이나 한 점 그림자도 없이 크고 넓고 끝없는 허공같은 마음세계를 관찰하면서 청정법신인 비로자나불을 생각하고, 이러한 허공같은 마음세계에 해와 달을 초월하는 금색 광명을 띤 한없이 맑은 물이 충만한 바다와 같은 성품 바다를 관찰하면서 원만보신인 로사나불을 생각하며, 안으로 생각이 일어나고 없어지는 형체 없는 중생과 밖으로 해와 달과 별과 산과 내와 대지 등 삼라만상의 뜻이 없는 중생과 또는 사람과 축생과 꿈틀거리는 뜻이 있는 중생 등의 모든 중생들을 금빛 성품바다에 바람 없이 금빛 파도가 스스로 뛰노는 거품으로 관찰하면서 천백억 화신인 석가모니불을 생각하고, 다시 저 한량없고 끝없이 맑은 마음세계와 청정하고 충만한 성품 바다와 물거품 같은 중생들을 공과 성품과 현상이 본래 다르지 않는 한결같다고 관찰하면서 법신, 보신, 화신의 삼신이 원래 한 부처인 아미타불을 항시 생각하면서 안팎으로 일어나고 없어지는 모든 현상과 헤아릴 수 없는 중생의 덧없는 행동들을 마음이 만가지로 굴러가는 아미타불의 위대한 행동 모습으로 생각하고 관찰할지니라.